감사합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십니까. 2021학년도 한국전력공사 고졸 채용형 인턴 광주 전남권역 최종 합격한 3학년 유다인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몇 달 뒤면 근무하게 되실 텐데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네, 사실 사회생활을 처음 하는 거다 보니까 사람들과 잘 지낼 수 있을지가 가장 무섭고 떨리는 기분인데 사실 마음 같아서 학교에 오래오래 남아있고 싶은 마음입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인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광주여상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저는 우선 중학교 3학년 때까지는 인문계에 진학할 생각이었는데 제가 광주여상 바로 옆에 있는 광주 동성여중을 나왔거든요. 동성여중에서 드림걸드를 우연히 참여해서 진로 체험을 해보니까 광주여상에서 선취업 후진학으로 대학에 갈 수 있다는 제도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 제도를 통해서 먼저 돈도 벌면서 대학도 다니고 싶어서 광주여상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혹시 입학하실 때 주변의 반대는 없으셨나요?
네, 사실 부모님께서 조금 반대를 하셨어요. 특히 아버지께서 상업고등학교 가면은 공장에 취직하는 거 아니냐 하시면서 많이 만류를 하셨는데 제가 광주여상 설명 들으면서 알아갔던 지식을 토대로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고 부모님도 오케이 하셔서 이렇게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광주여상에서 학교 생활을 하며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이 있으신가요?
네, 저는 동아리 활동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가 학교를 홍보하는 동아리인 취업 스피치 동아리에서 3년 동안 활동을 했어요. 그러면서 중학생들과도 상담을 해보고 또 취업 관련된 역량도 많이 기를 수 있어서 그 부분이 기억에 남습니다.
오, 중학교 3학년 친구들도 와서 경험해보면 정말 좋겠네요. 이번에 한전에 합격하셨는데 취업을 준비하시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과 이를 해결했던 방법이 있다면 무엇이 있나요?
네, 저는 취업 준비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은 면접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한전 준비하기 전에도 여러 가지 기업들 면접을 보고 계속 실패하면서 면접에 관련된 역량을 쌓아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도 선생님들이 강사 선생님도 불러주시고 또 많이 모의 면접도 봐주시면서 면접 역량을 기를 수 있도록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취업 준비할 때 도움이 되었던 광주여상만의 장점이 있을까요?
네, 그것은 광주여상이 선후배 관계가 굉장히 좋다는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면접 준비하면서 기업에 먼저 입사하신 선배님께서 면접도 봐주시고 또 여러 가지 정보를 주셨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제가 도움받은 만큼 후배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서 그런 점이 광주여상만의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광주여상에 관심이 있는 중학교 3학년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네, 지금 고등학교 진학에 관련돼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광주여상 오시면 후회 없이 모든 선생님들이 열과 성을 다해서 관리를 해주시니까 고민하지 말고 진학하시면 후회 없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